이상형이 일 잘하는 여자라며.
아니, 일 잘하는 여자는 아니.
오늘 좀 어때? 찐한 친구.
찐한 친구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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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근데 얘는 왜 시작부터 이러고 있나요? 하하. 잘한다. 아, 잘한다. 집에서 혼자서 이렇게 출 것 같아.
당연하지. 내 춤 본 소감이 어때?
미쳤구나.
뭘 미쳐 미치긴.
아니, 그러니까 춤에 미쳐, 뭐 어떤 분야에서도 좀 미쳐 있어야 돼.
빠져들었구나. 아, 그게 약간 허전하지 않냐?
그게 없네. 내 정신이 없네.
<laughs> 너 지금 좀 정신 나간 것 같아, 오늘.
아니야, 정신 나가지 않아. 어, 뭐야?
오늘 왜 찐친 박스가 없냐?
뭐야? 왜 없어?
찐친 박스를 여는 걸 대신해서 내 마음을 좀 열어주겠니? 그래서 오늘 뭘 할 것 같아, 우리가 여기서?
딱 봐도 춤 추는 거 아닌가? 우리가 찐친 문화에 대해서 탐구하는 시간을 갖는 거잖아.
그렇지.
찐친끼리 이런 춤? 약간 이런 느낌?
맞아. 내가 취미로 또 춤을 추잖아.
네.
그래서 내가 오늘 너한테 춤을 가르쳐주는 컨텐츠야.
오, 너 가르칠 실력이 되나? 나 춤에서 아니야.
너무 나를 무시하는데 지금? 테스트를 한번 볼게요, 학생.
어떤 테스트?
프리스타일 한번 보여줄게.
프리스타일 쉽지. 아, 이거 부르는 사람.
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Yes, I be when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're ready.
잠깐만.
Yes, I be your girl, forever your lady.
아,
지금 좀 위기를 느꼈어, 난 지금.
무슨 위기를 느꼈어?
오늘 내가 준비해온 게 모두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.
나한테 안 되겠구나. 도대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?
그러면은 이제 몸을 풀어볼게요. 뒤돌아보실게요.
네.
오늘 좀 스킨십이 필요하시거든요.
이게 뭐예요? 안녕하십니까? 신입사원 장래원입니다. 오!
<laughs> 아니, 더 쳐야죠.
오, 오, 진짜 괜찮아? 오, 아, 아닌 것 같은데. 오, 오, 오. 너무, 아니야.
내가 더 잘 드는 것 같아. 발, 오른발 잡아줄게요. 아이 컨택 해줄게요.
너무 쉬워. 너무 쉽다.
하나, 둘, 중심 잡아줄게요. 중심 잡아줄게요.
너가 못 잡고 있잖아.
중심 잡아줄게요.
야, 너
로맨틱해.
머리 좀. 야, 우리 그럼 촬영을 끌까?
어떡하지? 좀 꺼주세요.
레슨을 시작해 볼게요.
좋다.
Music cue. 가만히 있어.
왜 그래? 나 집에 가고 싶어. 뭐 하는 거야? 오.
오늘 선곡 어때?
야, 너 선곡 잘한다.
우리가 이걸로 친해지자는 의미에서 너무
그러니까 너한테 배워서 딴 사람한테 써먹으려고. 아니, 잘못 말했어. 너한테 먼저 얘기하려 했어. 우리 troublemaker 어때? 이렇게.
일단은 우리 그 이번 노래가 합이 중요해.
합의?
진짜 합이 중요해서.
하체비만? 오케이, 합의 중요하지. 오케이, 알았어.
자, 휘휘휘휘 휘파람이 나오잖아, 처음에. 그거를 너 뒤돌아서 <laughs> 가만히 좀 있어. 약간 멋지게 이렇게 서줘. 이렇게 가오 부리듯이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지. 내가 이제 여기서 등장을 할 거야.
오, 안녕?
<laughs> 안녕? 인사하고 살며시 돌아서 약간 내가 이렇게 너를 이렇게 들이댈 거거든? 그럼 나를 봐주면서 그러면 웃으면 안 돼. <laughs> 똥, 똥, 모 이런 게 있어.
뭐야, 방구야?
<laughs> 방구 낄 때 너도 이렇게 해줘.
뭐야?
붕 이 자세.
알았어.
그렇지.
아, 쉽네, 너무 쉽네.
네 눈을 하나, 둘. 그렇지. 근데 손은 아, 네 눈을.
아,
네 눈을. 그렇지. 그다음에 보면 약간 어깨를 이렇게 내밀어.
이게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원래 이거 필대로 자신감이 있어야 돼.
자신감. 근데 감정은 유지해줘.
감정 유지. 나 이제 준비됐어. 하이라이트를 알려줘.
오케이. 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빰. 아니,
<laughs> 야, 내가 멀티가 안 돼.
어디서 배운 거야?
발이랑 손이랑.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.
아, 내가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가만 묶어놔. 그리고 약간 엉덩이를 좀 이용해줄 거야. 엉덩이 평소에 잘 움직이나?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. 아니 근데 박자가 이상해.
네가 나를 해보자. 시작.
오케이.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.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.
이거를 내 손을 여기에 뻗어주는 거야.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가까워야지.
아, 이렇게까지 뻗는 거야?
이렇게.
야, 이게 너무 가깝다.
좋지.
비밀이야.
그리고 내 여기에 손을 대줄 거야.
어디에?
여기에.
어디? 그래, 알았어. 야, 이게 춤이 화끈하다.
아니, 초점 좀 맞춰줄래?
아, 초점 맞았어, 지금.
<laughs> 초점이 안 맞아.
알았어.
오케이? 자꾸 네 앞에서 또 탁. 여기에 대주면 돼. 오늘은 터치를 좀 허용해줄게.
알았어, 내가 해볼게.
해볼게. 네가 나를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.
여기에 대야 된다니까?
거기까지 아직 생각.
부끄러워? 이렇게.
알았어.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. 그렇지! 그렇지!
<laughs> 아니.
왜 때려?
아, 미안해. 필대로 자신감이 있어야 돼.
자신감. 네 입술을 또 훔치고 하면서 여기를 약간 쓸면서 내 입술로 다가와주면 돼.
몇 센치까지?
0.5mm까지 허용해줄게.
빼빼로를 물어주면 안 될까?
시범을 보여줄게. 네.
오케이, 뭔 느낌인지 알겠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느낌?
알겠어, 알겠어.
네.
이게 뭐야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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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와.
아, 참. 나 이제 완벽해. 이제 안 알려줘도 돼.
노래 틀고 너 혼자 해봐, 그러면.
오케이.
오케이?
들어와.
부항한다. 괜찮아, 계속해. 조금씩 더, 더, 더. 이제 내 맘을. 그렇지.
어디지?
수, 뒤로 가자. 이제.
아니 이게 왜 이렇게 추해? 동작이 왜 이래? 혼자 하니까 이상하잖아.
아, 같이 해줘. 같이 하자.
같이 하자, 같이.
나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야.
당연하지.
자, 맞춰보겠습니다. 부항.
너 왜 안 해? 나 혼자 하는 거구나.
너 파트야. 아, 가만히. 1, 2, 3, 4. 좋아, 좋아. 아니, 왜?
예. 알았어, 알았어.
너 너무 약간 이렇게 뛰거든?
아니, 이게 원래 있는 동작이야? 이걸 하시?
<laughs> 아니야, 너 뛰지 마.
어렵다.
필만 잘 살리면 돼.
나 필로 할게.
이렇게. 손만 움직여, 그냥. 뚠뚠뚠뚠. <laughs> 이게 뭔지 알아? 내 엉덩이에 손을.
그런 동작이야?
그런 동작.
아, 오케이, 알겠어.
돌이라고 생각해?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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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자, 돌돌돌돌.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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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띵, 띵, 띵.
<laughs> 때리는 거야?
알았어, 알았어. 나 이상한 사람을 만들지 마.
어떡해.
야, 이렇게 많은 걸 내 뇌에 저장할 수 있을까?
어떡해. 그다음에 내가 널 내 맘에 할 거야. 그러면은 내 맘에 탁! 그렇지. 좀 섹시하게 해볼게요.
네, 예, 알겠습니다.
담아 둘 수 있는지.
줄 수 있는지, 있는지.
섹시한 거 맞아? 최종 연습.
최종 연습 진짜 마지막. 그러니까 내가 이거 진짜 실전이라 생각하고 해볼게.
화이팅!
화이팅.
1, 2,
3.
네 눈을 보면 난 troublemaker.
네 곁에 서면 난 troublemaker.
조금씩 더 더 더
갈수록 더 더 더
이제 내 맘을 나도 어쩔 수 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.
잠깐만, 잠깐만. 멘모 왔어 지금.
어느 부분에서?
아니 잠깐만, 내가 처음부터 박자를 놓쳐가지고.
아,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.
응. 그럼 내가 지대로 연습할게.
지대로.
나만 믿어봐.
지금 남은 시간 밥 먹지 말고 연습해.
밥은 먹어야 돼.
와, 부셨다.
죽어.
어때 지금 소감이?
아, 되게 화끈하네. 남사친 여사친 troublemaker 가능.
나도 가능. 너랑만 가능.
아니야.
이상형이 일 잘하는 여자라며.
아니, 일 잘하는 여잖아요.
오늘 좀 어때?
너가 일을 잘하네. 근데 일에 몰입할 때 아름다운 사람.
몰입했잖아. 몰입했잖아. 했잖아.
몰입했네. <clears throat> 밥에 닮아버린 반 페리시바 페리시버 페리신발 페리시봉 페리셔 페리시겨 주근에 뜨고 부근에 뿌 부근에 뿌 부근에 뿌.